여러분은 겨울철이면 어떤 것들이 생각이 나십니까? 저 같은 경우엔 한밤중 출출할 때 들려오던 찹쌀떡, 메밀묵 이런 소리와 함께 보기만 해도 가슴이 따스해지는 군고구마와 군밤, 그리고 이제는 추억 속으로 사라져가는 연탄이 생각이 나는데요. 우리들의 안방을 따끈따끈하게 덮여주던 연탄, 그 연탄으로 겨울나기 준비가 한창인 곳을 찾아가 봤습니다. 갑자기 쌀쌀해진 날씨 때문에 따뜻한 아랫목이 생각나는 요즘, 가장 바쁜 곳 중에 하나가 바로 연탄 공장인데요. 십사 년째 연탄 배달을 하고 계시다는 아저씨, 오늘도 어김없이 공장을 찾았습니다. 이미 하루 배달 스케줄이 꽉 차 있다는데요. 기름 보일러와 도시가스에 많이 밀려나긴 했지만 아직도 연탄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은 모양입니다. 트럭에 가득 실린 연탄을 배달할 생각에 마냥 기분 좋기만 한 아저씨.
올 같은 경우에는 작년보다 한 삼십 퍼센트가 늘었어요. 기름값이 많이 오르고 생활들이 어려우니까 많이들 연탄을 떼더라고요.
키를 훌쩍 넘긴 높이로 쌓인 연탄을 숙련된 솜씨로 내리는 아저씨의 손길이 분주합니다. 자, 이제 드디어 오늘의 첫 배달을 시작하시려나 본데, 가게 앞에 트럭을 두고 왜 굳이 무거운 손수레를 끌고 나서시는 걸까요?
리어카로 하면 또 늦게 편해요. 높이가 낮아가지고 차는 높고 높이가 내리기도 편하고 기름도 절약되고 일거양득이죠. 또 거리가 가까우니까요. 먼저 좀 차로 가는데 가까운 데는 리어카로 해도 돼요.
이 동네 터줏대감격인 아저씨는 주인에게 배달 왔다는 말 한마디 없이 연탄을 들여놓으시는데요. 십 년이 넘게 해마다 겨울이면 연탄을 들여놓는 집이니 새삼 묻고 말고 할 일이 없는 것입니다. 연탄을 쌓기 전에 먼저 아저씨는 습관처럼 이것저것 주변 정리부터 시작합니다.
차가 끝나네. 그전에 여기 연탄집이 열 군데 넘었었어요, 근처에. 근데 지금 저 혼자 하잖아요.
오히려 장사가 더 잘, 잘 되시겠네요.
아, 그렇다고 해야지. 혼자 하다 보니까 일은 많이 늘죠. 일거리가.
일을 다 마친 후에야 주인을 찾는 아저씨.
예.
주인도 역시나 아저씨의 십 년 단골답게 들여놓은 연탄 개수를 확인해볼 생각도 않고 연탄값을 치릅니다.
이 동네 연탄 가게가 참 많았는데요. 이제 가게가 하나밖에 없고 만약에 저 아저씨가 연탄 배달을 안 하신다고 그러고 그만두신다고 그러면은 우리 입장에서는 보일러도 바꿔야 되고 좀 힘들어지지 않을까.
가게에서 멀리 떨어진 곳으로 배달 갈 때면 안내판을 세워놓습니다.
이건 뭐예요?
이거요? 상품 하나씩 드리는 거예요. 상품을. 제가 서비스를 해요. 어려운 집들은 백 장에 하나씩 주고요. 여유있던 거 이백 장, 삼백 장씩 하나씩.
이런 세심한 배려 때문에 동네 사람들이 해마다 잊지 않고 아저씨네 연탄을 주문하는지도 모릅니다.
옛날에는 연탄을 그 새끼에 하나 한 개씩 껴가, 껴가지고 사다 떼는 적이 있어요. 그, 그 기억이 남아요. 하루 일해가지고 저녁에 퇴근해서 이제 일당 받아, 그냥 수당 받아가지고 연탄 한 장하고 쌀 누른 봉지에다가 한 대밖에 사가다 먹은 그, 그 기억이 지금도 머리에 생생해.
새끼줄에 묶어 팔던 연탄을 하나씩 사서 떼던 아저씨가 직접 연탄 배달을 하신 지도 벌써 십사 년이나 흘렀습니다. 이번에 배달할 집은 옛 모습이 그대로 남아있는 단촐한 한옥.
안 계세요?
대문은 열려있는데 주인이 없는 모양입니다.
나가시나? 안 계시네?
주인도 없는 빈집에 묵묵히 연탄을 들여놓으시는 아저씨. 반겨주는 사람 하나 없지만 창고에는 연탄이 가득 쌓여갑니다. 겨우내 아랫목을 따뜻하게 덮여줄 연탄을 쌓아주고 나오는 길에 아저씨는 그냥 지나치지 못하고 연탄이 잘 타고 있는지 한번 들여다보는 것을 잊지 않으십니다.
어우, 불 좋네. 갈 때 됐는데?
주인 없는 사이 행여 연탄불이 꺼질까 봐 아무래도 걱정스러우신 모양입니다.
좀 더 있어. 잘 피는데.
한 번에 연탄 여덟 장씩 쉴 틈 없이 나르시는 아저씨.
예.
이 집이 벌써 몇 번째 배달집인지.
요 자리 옆에다가요.
예, 예.
아저씨도 이제 지치시는지 연탄을 집어드는 팔이 점점 무거워 보입니다. 차곡차곡 쌓인 이 연탄이면 올겨울날 걱정 하나는 던 셈입니다.
이거 주세요.
저 주신다고?
예, 수고하셨어요.
아유, 제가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바로 이런 맛에 배달한다시며 고마워하는 손님들을 보면 그렇게 기분이 좋을 수가 없다는 아저씨.
또 소개 많이 해주시고요. 좀, 예,
이번 골목은 차가 겨우 들어갈 만한 좁은 곳입니다.
아니면 볼살에 잡수세요, 그럼. 예. 볼살 잡수세요.
아무리 배달하기 어려운 곳이라고 해도 해마다 잊지 않고 주문해주는 것이 고마운 아저씨는 사은품을 내밀며 감사하다는 인사를 챙기십니다.
예, 좋아요, 많이 좋아요. <laughs> 예.
이것이 바로 아저씨가 꾸준한 단골을 확보할 수 있었던 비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유, 이제, 우연탄 같이 이제, 겨울 되면 겨울 아주 따뜻해질 것 같아요, 이제.
몇 장 들어왔어요?
백장에 이제.
백 장이요?
예, 아주 겨울 따뜻하게 나시겠네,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마음이 흐, 아, 마음이 뿌듯하네, 아주. 연산 들어가니까. 추운 겨울에 지내서 하니까.
오늘 하루 어느새 천장이 넘는 연탄 배달을 마치신 아저씨. 배달 끝에 남은 것은 거칠 대로 거칠어진 손에 낀 검은 연탄 먼지뿐입니다.
처음에는 하루 오나면요, 며칠씩 약도 먹고 누워 있었어요. 팔다리 다섯시에 온 몸이. 근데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몸이 이제 굳어가지고요. 많이 좋아졌어요. 요즘도 물량이 많을 때는요, 저희 가면 못 말아요. 밥도 못 먹을 정도.
겨울이면 어디에선가 골목골목으로 연탄을 배달하시는 아저씨를 계속해서 볼 수 있었으면 합니다. 해마다 준비하는 겨울나기, 연탄이 있는 풍경을 말입니다.